근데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이것도 만드셨죠? 아, 까꿍님 센스쟁이. 우리 까꿍, 아, 아니에요? 패스트푸드점 아닙니다. 시티 찍는 곳 아닙니다. 사실은 정육점이랍니다. 아, 꽃집 꽃집! 살만 없거든요. 그냥 열심히 장사하세요. 화이팅!
저기요.
<laughs> 아, 요런 느낌이구나. 재밌네.
한 명씩 각자 하고 싶은 분야로 상점 만들어서.
아, 어, 그거 우리 괜찮은데? 우리 지금 다섯 명이죠, 여기 있는 사람. 다섯 명이서 한번 해볼까, 그러면? 어쨌든 한번 지어봅시다. 여러분, 나는 뭐 할까? 우리 아이디어 좀 주세요.
아니면 치타님 정육점은 어때요?
오, 정육점? 헉, 그것도 괜찮다. 정육점도 약간 그런 느낌 낼 수 있나? 빨간 조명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나? 마크에서?
낼 수는 있죠.
어, 낼 수 있다고요? 아니, 마크 안 되는 게 뭐야? 짱이다. 아우, 나 집이 너무 멀다. 내 집 진짜 집값 떨어지겠어. 상점에서 멀어가지고. 진짜 후져, 우리 집. 일단 재료를 잔뜩 챙겨보겠습니다. 재밌겠다. 흙 챙기고. 내 거 만들면은 우리 작업 반장님께서 좀 예쁘게 수정해주겠지? 대놓고.
어허.
어, 그리고 요거를 좀, 이거를 좀 죄송하지만. <laughs> 조용히 하세요. 말하지 마세요.
또 우리 마을에 도적이 들었구나.
네, 누가 도적이 들어서 훔쳐갔어.
그 도적 이름이 한치타라는 소문이 있던.
헉, 우와! 누가 했어요? 아니, 뭐야! 우와! 헉, 어떻게 또 이런 거를. 우리 다음번에 여기서 소개해도 괜찮겠는데? 한 명씩 여기 들어와서? 너무 귀엽다. 아, 감사해요. 또 이렇게 러블리한 거를. 좋다. 아, 나는 가문비나무로 해서 가게를 만들어 봐야지. 오, 우와, 흰색 집도 있네? 너무 예쁘겠는데?
예. 콘크리트, 콘크리트.
아, 콘크리트예요, 이게? 어, 간지난다. 우와, 개 깨끗하다. 어,
나 갑자기 만들기 싫어졌어.
나 갑자기, 나 이딴 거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허접 같잖아. 잠깐 좀 다른 나무 찾고 싶은데?
좀 멋있는,
그니까 좀 멋쟁이 나무 없나?
어, 그 짙은 참나무도 하나 있.
아, 짙은 참나무? 아, 정글나무랑 짙은 참나무, 짙, 짙. <laughs> 지어보자.
난 치타 앞집 해야지.
잘할 수 있어. 예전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여기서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몇 개 드릴까요? 몇 근? 소고기 몇 근? 그 여기만 색깔을 그, 그 옆에 문 옆에만 색깔을 콘크리트로 살짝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콘크리트 만들어 드릴까요?
빨강색 그러면 만들어주세요.
빨간색이요?
빨강색을 하나 둘 셋 하고 여섯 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요거 위에도 할까? 여덟 개? 가능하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오, 좋다. 아싸. 어, 마법인가? 내가 여기 부셨는데 바로 또 제대로 설치돼 있는데요? 여기 마을 좋다. 부셔가면 알아서 저절로 생기는 곳. 어? 이것도 만드셨죠? 아, 까꿍님 센스쟁이. 우리 까꿍, 아, 아니에요? <laughs> 어, 이거 예쁘게 꽃도 심어두셨네. 아, 까꿍님이 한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우와, 이거 무슨 집이에요, 여기는? 보라색이네? 아, 무기상점? 오, 무기상점 같이 생겼다, 약간.
아, 아니요. 그거 아니고 깍꿍님 물어보시겠네요.
엥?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 오십육 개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한번 지어볼게요. 오! 와, 강렬한데? <laughs> 근데 조금 too much한가?
아니면 다른 색도 조금 만들어 드릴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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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아, 놀릴 것 같은데 또? 놀림 당할 것 같은데.
주황색 만들까요?
아, 근데 또 약간 정육점이면 저 정도 색깔은 돼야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거 놀리는 건지 진짠지를 모르겠어. 어, 약간 나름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음, 약간 예술작품 같기도 하고 좀 갤러리 같기도 하고. 오케이, 어쨌든 위에를 한번 채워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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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알 바 아니고. 아, 아, 나도 따라하라고? 어, 괜찮은데? 어, 나도 해볼까? 잠깐만, 저거. <laughs> 뭘 또 디자인 도둑이에요. 말 이상하게 하시네. 도둑이 아니라 참고, 참고. 일단 위로 쌓아. 어우! <laughs> 진짜 흉물 그 자체.
어, 음,
다른 색이랑 섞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음, 그럴까요? 근데 그러면 또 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없어가지고 콘크리트가.
어, 만들어 드릴 수 있죠.
진짜요? 그럼 검정 색깔 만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 검정색은 조금 힘든데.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할, 흰색? 흰색도 괜찮겠다. 흰색. 아니면 굳이 콘크리트 아니어도 돌 같은 거 검정색 돌 있지 않아요? 그런 거 해도 되지 않나? 우리 그 한옥 위에 지은 그 돌색도 예쁘던데?
안 돼.
네?
안 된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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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된다고요? 알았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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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제가 안 그랬어요. <laughs> 제가, 제가 하얀색.
너무 싫으신 줄 알았지. 약간 나 당황했잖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오! 약간, <laughs> 약간 패스트푸드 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laughs> 패스트푸드점 같아. 어, 이건 뭐야? 어? 이게 뭐예요?
간판 하기 전에 주는 영어 간판.
어? 이게 잠깐만, 이거 그럼 올라가서.
달아봐요.
헉!
아, 아, 와, 미쳤다.
우와! 이, 아니 어떻게 이런 게 있어? 우와! <laughs> 약간 시티 찍는 것 같다고요? 여기 그것도 써야 되나? 패스트푸드점 아닙니다. 시티 찍는 곳 아닙니다. 사실은 정육점이랍니다. 이렇게 써야 되나? 우와, 예쁘다. 워렌님도 집, 워렌님 집 만드신 거예요? 사, 아, 꽃집, 꽃집! 우와! 헉! 꽃집 느낌 제대로인데? 대박이다. 어? 헉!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 이분, 여러분, 이분 뭐예요?
검이다, 검. 무기상점.
헉!
와, 멋있다.
와, 미친, 미친 치토스다. 와! 헉! 무기상점에서 저거를 한 거예요? 아이디어 돌았다. 짱이다, 하여간. 너무 멋있다. 와. 어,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우리 딱 이거, 와, 이거 문,
치타님, 치타님.
아니, 진짜 왜 쫓아와요? 자꾸. 아, 그만 쫓아와. 아, 빨리 일로 오세요. 빨리 일로 오세요. 죄송한데 엔피씨예요?
네.
<laughs> 이건 뭐야? 진짜 웃긴다.
주문 의뢰 받는 중.
나무 출장 의뢰받음. 모든 종류 나무 가능. 문의 주세요. <laughs> 가격 시가. 나무 원목 한 개, 치타코인 N개. 죄송한데 살만 없거든요. 그냥 열심히 장사하세요. 화이팅!
저기요.
<laughs> 이거 설마 열려? 우와! 아, 이거를 요걸로도 막을 수 있구나. 어, 이거 괜찮은데? 아이디어?
어허, 이리 마라. <laughs>
<laughs> 어, 오셨다, 주인분!
집주인 아씨 오셨다.
아린이, 아, 아이린님 저기 그 테라스 서봐요. 서, 사진 찍어줄게. 어, 좋아요. 아이린님 지금, 어, 표정 연기 좋아. 오케이. 이제 조금 다른 쪽 보고. <laughs> 화보래, 화보래, 지금. 와, 장난 아니다.
아, 귀여워. 옆에.
너무 귀여운데?
어, 근데 진짜 멋있다, 집.
진짜 잘 지으셨죠? 대박이야, 이분.
응. 치타님, 여기도 봐줘요.
<gasps>
<laughs> 이것도 봐줘. 일로 와봐요.
여기 오고. 그니까, 와, 진짜.
아니, 그거 말고.
<gasps> 와, 이건 뭐야? 미쳤다. 아, 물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우와! 아니, 진짜 우리 천재들 왜 이렇게 많아? <gasps> 너무 좋다. 여기 view도 좋아.
아,
나 여기 살까? 나 여기 관리자 할까? 농사 관리자? 언제 이거 조용하시더니 요거 만드셨구나.
네.
진짜 짱이다.
아직 삼 층은 완성이 안 되긴 했는데, 어쨌든.
<gasps> 삼 층까지 하시게요?
아, 이게 마지막 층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둘이 왜 이렇게 귀엽게 구경하고 있어? 너무 그냥 냅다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아싸, 나도 이제 뒤에 탄다.
오케이. 휴, 성공했다.
근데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어, 우리 모래 파가자, 이거. 이거 모래죠?
네.
모래 파가자. 다 파가자. 여기 있는 거 진짜 우리 지금 몇 명이야? 다, 여섯 명이지? 여섯 명에서 파면 얼마나 빨리 파는지 보여주자고요? 이건 뭐로 파야 되죠? 괭이?
삽.
삽, 삽.
어머, 나 삽 빼고 다 있는데.
아, 관자.
<laughs> 우리 무슨 자벅, 작업장 같아. <laughs> 갑자기 우르르 와가지고 모래 단체로 다 캐고 막.
다들 귀여우시다.
그중에 누가 제일 귀엽죠?
<laughs>
엥? <laughs> 무슨 웃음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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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아씨, 아씨, 으악! 오케이. 후후!
어, 티켓님 빡세다. <laughs>
<laughs> 티켓팅이야. 백캐팅, 백캐팅.
백캐팅.
어, 백캐팅. 어, 편안하다. 좋다. 미, 미쳤다. 헉!
아니, 돌았는데?
너무 예쁘다.
우와, 우리 오늘 마무리 여기서 하면 되겠는데?
어 여기, 여기 가운데다가 그 꽃 달면 예쁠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달아주세요.
제가요?
나 포자꽃 주웠는데, 포자꽃.
던져 봐요.
이쁘게 꾸며주세요. 저 꾸미는 걸 잘 못.
큐, 큐.
아, 제가 좀 꾸미는 거 잘해요. 다들 나한텐 기대를 안 하고 있구나. <laughs>
됐다. <laughs>
난 지금 내 마이크가 안 들리는 것 같아.
아니요. 여기 옆에 하나 더 붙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치타님.
아무도 내 말에 대답해서 포자꽃 던질 거야. 던졌어, 바다에. 들어가, 바다에.
안녕하세요. 잼민입니다. 오늘 이 한치타 서버 제가 점령하러 왔습니다.